새 국회가 시작한 지 이제 겨우 한 달 반 됐는데 벌써 여러 어처구니 없는 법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무슨 입법연구원도 아닌데 컨텐츠의 4분의 1이 이런 법 얘기로 채워지는, 아마 앞으로도 한동안 어쩌면 4년 내내 이럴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제목만 들어도 쌍욕이 튀어나오는 온갖 정신 빠진 머저리 법들이 공장에서 찐빵 찍어내듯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하루에도 수십 개씩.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압권인 것들이 있죠. 오늘 설명해드릴 이 공유제도 그런 상쓰레기, 똥 중에 똥, 머저리 of 머저리 법이에요. 이 법은 이미 들어보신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20대 때도 저놈들이 만들겠다고 올려놨다가 반대에 부딪혀서 제정을 못했던 법이거든요. 그걸 이번에 또 올린 겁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은 지들이 법으로 만들고 싶은 건 그냥 아무렇게나 개발 세발 써서 도장 찍고 망치 때리고 끝내면 되는 상황이 된 데다가 이 법은 반드시 통과시키겠다고 더민당이 벼르고 있는 중이고, 더민당에서 정책위원회 의장직을 하고 있는 조정식이가 대표 발의한 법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통과될 것으로 보여요. 이 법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기업의 이익은 대기업 혼자서 만든 게 아니라 협력 기업과 공동의 노력으로 만든 것인데 그 성과는 대기업이 다 가져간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과를 공유해야 한다. 법안 제안 이후에 보면 마치 이런 성과의 공유가 없으면 중소기업은 원가 절감도 못하고 경영혁신도 못하고 기술 개발도 못하고 고용의 질적 개선도 못하는 것처럼 묘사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막고자 협력이익공유제라는 것을 법제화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익의 공유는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사전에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어떤 비율로 이익을 공유하겠다는 약정을 해요. 사전에 이익에 대한 기여도만큼. 그리고 그에 따라 이 법안에는 자세한 방법론이나 실행 대책은 전혀 안 나옵니다만 아마도 매년 회계 마감 때 그 약정한 바에 따라 대기업이 자기 이익을 그 중소기업에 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국가에서 세제 혜택을 좀 주겠다고. 그냥 기업이라는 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부품은 어떻게 조달받는지, 용역은 어떻게 제공받는지 기본적인 상식이라도 있는 사람은 여기까지만 들어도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막 떠오르실 겁니다. 우선 이 기여도라는 것이 말이 안 돼요. 평가가 불가능합니다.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율로 한다? 말도 안 되죠. 그러면 원가에서 차지하는 가격 비율은 낮지만 제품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 그 물건을 차별화하는 기능을 하는 부품은 기여도를 평가받을 수 없습니다. TV를 만든다고 가정해 보죠. 어떤 부품사에서 현존하는 그 어떤 소자보다도 나은 소자를 만들었어요. 그 부품 하나 때문에 이 TV가 불티나게 팔립니다. 그런데 생산 단가 100만 원짜리 TV에서 이 부품은 2만 원이고 테두리에 씌우는 플라스틱은 5만 원이에요. 이 플라스틱 부품은 누구나 만들 수 있고 경쟁사도 다 비슷한 프레임을 쓰고 있어서 차별화 요소가 아닙니다. 그러면 기여도가 낮은 거죠. 이것 때문에, 이거 하나 때문에 이 TV를 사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럼 누가 그놈의 공유를 더 많이 받아야 되나요? 이 TV가 팔리게 하는데 누가 더 기여를 했죠? 2만 원짜리 부품인가요? 5만 원짜리 부품인가요? 2만 원짜리다? 좋아요. 그럼 그걸 어떻게 평가하죠? 또한 생산 원가가 제품의 이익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죠. 가격 결정도 잘 해야 되고 영업도 잘해야 되고 재무 구조도 효율적으로 유지해야 되고 대기업의 경우에 환율도 굉장히 큰 요소 중에 하나고 부품 하나하나의 퀄리티뿐 아니라 기본적으로 제품 설계가 잘 돼야겠죠. 디자인도 있습니다. 디자인은 가변 비용이 아니죠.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마케팅에 실패하면 땡이에요. 대외 변수도 많습니다. 시장이 곤두박질 치는 가운데에서도 어떤 회사는 방어를 잘하고 어떤 회사는 시장보다 더 큰 하락을 경험하기도 해요. 이렇게 단지 생산 단계에서 어떤 벤더 물건을 얼마나 썼느냐 뿐 아니라 회사의 모든 기능이 수익 증대라는 하나의 목적을 향해서 갈 때 그 안에서 기업의 이익이 만들어지는 것이지 무슨 누가 얼마짜리 부품을 몇 개 공급했다 이런 식으로 평가하고 측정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회사가 L형 브라켓을 15만 개 공급해준 덕분에 우리가 1,000억 원 이익이 났으니 그 중에 2억 3천만 원은 귀사의 기여도로 볼 수 있습니다. 이딴 식으로 정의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한 대기업의 협력사가 몇 개나 될 것 같습니까? 삼성전자 벤더가 몇 개일 것 같아요? 뭐 한 12억 개 되는 것 같습니까? 못해도 10,000개 단위예요. 물품을 실어다 날라주는 운송업체, 부품을 들여오는 forwarding 업체까지 다 벤더입니다. 한국에서 다른 나라의 부품을 작은 걸로 한 박스 주문해서 한국에 도착할 때까지 단지 그 운송 과정에서만 회사 7개에서 8개가 관여를 합니다. 무슨 수로 협력업체별로 기여도를 평가합니까? 애초에 불가능한 거예요. 해외 기업 이슈도 있습니다. 해외 기업은 국내법 적용을 안 받죠. 그런데 이익만 공유해준다. 이상하죠. 뭔가 이 법의 원래 취지가 아닌 것 같죠. 이 법으로 국내의 양극화를 해소하겠다고 지들이 써놨으니까요. 그러면 해외 기업에는 이 공유제로 이익을 공유해주지 않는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까? 대기업은 보통 한 가지 재료나 한 가지 부품에 복수의 공급자를 두고 있어요. 최소한 3개 이런 식으로 리스크를 분산해야 되니까요. 그런데 해외 기업은 이 미친 이 공유제 타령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앞으로 물량은 전부 다 해외로 배정되겠죠. 신규 벤더도 다 해외에서 찾겠죠. 그러면 한국에 있는 대기업의 1차 벤더들은 다 해외로 나가서 해외 법인을 세우고 스스로 해외 기업이 될 겁니다. 결국 한국 산업 생태계 전체가 손해를 봅니다. 그때 가서 기업들에다 대고 애국심 타령을 할 겁니까? 기업이란 것은 원래 한국 정치판 마냥 감성팔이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이 법은 주주의 재산권을 침해해요. 기업의 이익은 오로지 주주에게 귀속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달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기업의 이익은 주주의 것이며 주주가 아닌 사람을 위해 쓸 이유가 없다고 썼더니 온갖 날파리들이 거품을 물고 꽥꽥대면서 이건 무슨 1920년대 개념이라는 둥 어디서 대체 이런 얘기가 등장하는지, 1920년은 당초에 왜 등장하는지 알 수가 없는 개소리를 떠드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무슨 대공황 이후로는 기업은 국가의 것이다 뭐 이딴 소리를 하고 싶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만큼 우리나라에는 기업의 목적이 수익 창출이고 기업은 주주의 것이지 대중의 것도 국가의 것도 아니라는 기본적이고 단순한 사실을 못 알아쳐먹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기업의 이익은 주주의 것입니다. 주주에게 귀속되고 주주에게 처분 권한이 있어요. 그런데 기업의 이익을 공유하라는 발상은 그야말로 주주의 개인 재산을 국가가 빼먹겠다는 발상입니다. 부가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직원에게도 성과급을 주니까 다른 회사에게도 줘도 된다? 천만에요. 기업의 직원은 주주의 에이전트예요. 주주를 대리해서 기업을 경영하는 주체죠. 타 회사는 다른 주인이 있는 다른 대상일 뿐입니다. 내가 직원한테 밥을 사면 회식비, 복리후생비고 거래처에 밥을 사면 접대비예요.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기존의 성과 공유라는 개념은 이랬습니다. 공급사가 제안을 해요. 어떤 기술이나 부품을 함께 개발해보자, 설계를 변경하자, 공정을 바꾸자, 소재를 바꾸자, 이렇게 하면 더 개선되겠다. 그리고 공급사와 대기업이 함께 그 프로젝트를 합니다. 그래서 성공하면 대기업은 장기 계약을 해준다든지 더 좋아진 부품을 더 비싼 값에 사준다든지 하는 식으로 보상을 해요. 현금으로 보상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대기업이 직접 공급사에 제안을 하거나 원하는 스펙을 맞추기 위해서 교육을 하거나 기술자를 파견하거나 공정을 갈아엎거나 하는 등의 활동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 발생하는 성과는 역시 두 회사가 공유합니다. 품질과 기술이 향상됐으니까 공급사인 중소기업은 공급 물량을 늘리거나 가격을 올릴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향상된 효율이나 기술을 이용해서 다른 판로를 뚫을 수도 있죠. 목표 원가제라는 것도 있어요. 대개 IT 업체보다는 자동차 같은 기계 제조사에서 쓰는 방법인데, 특정 공정이나 제품의 원가를 낮추는 것을 목표로 삼고 협력사와 함께 노력을 해요. 그래서 절감한 금액만큼 양사가 나눠 갖는 겁니다. 이렇게 원래는 성과 공유라는 것은 기업들끼리 자발적으로 각자 현실에 맞는 측정이 가능한 특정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따른 보상을 부여하거나 나눠 갖는 형태인데, 지금 이 협력 이익 공유제는 그 대상이 특정 경영 목표가 아니라 그냥 이익 전반이에요. 기업의 이익 전체를 공유의 대상으로 정해놓고 이걸 나눠 갖자는 겁니다. 측정도 안 되고 평가도 안 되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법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느냐, 그냥 대기업을 벌하자, 그냥 니들이 번 돈을 나눠줘라.
이런 법이 되는 거예요. 이 이익공유제를 통해 중소기업의 경영혁신과 기술 향상과 고용의 질적 개선을 유인한다. 아니, 누가 들으면 대기업은 원래 중소기업에 돈 안 주고 공짜로 받아가는 줄 알겠어요. 공급사는 그게 원래 자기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부품을 만들어서 대기업에 팔고 부품값을 받는 것, 기술 향상과 경영혁신과 고용의 질적 개선은 그 비즈니스 모델에서 나온 이익을 이용해서 하는 거죠. 대기업에서 추가로 나눠준 돈을 써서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회사의 경영 활동은 자기 스스로 부담하고 자기 스스로 책임지는 겁니다. 왜 일상적인 경영 활동을 남의 돈을 받아서 합니까? 세상 어느 누가 대기업이 돈을 나눠주지 않으면 공급사는 기술 개발과 경영 혁신을 못한다고 했습니까? 대체 누가 대기업이 이익을 나눠주지 않으면 중소기업은 직원 월급을 못 준다고 했습니까? 조정식은 이 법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변명을 해요. 이건 기업 간에 자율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시장적이지 않다. 이런 개도 안 짖을 소리를 5선이나 국회의원을 헤쳐먹고 있는 사람이 하고 앉았으니까 개콘이 폐지를 하는 거죠. 아니, 그러면 재계는 미쳤다고 반발을 합니까? 상경계열 교수들은 미쳤다고 76%가 이 법이 반시장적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추진본부를 설치하고 동반성장지수 점수를 매기고 한 해에 준조세로만 기업에서 40조를 뜯어가서 오죽하면 재계서열 3위 회장이 국정감사에 나와서 국가가 세금 아닌 돈을 내놓으라고 요구하는 것을 입법을 해서 막아달라고 호소하는 나라에서 무슨 자율 타령을 하고 계세요. 기업 자율인 법을 정할 거면 그건 자율로 놔두면 되지 왜 니들은 10년째 이 법을 노래로 만들어서 부르고 앉았냐고요. 왜 자율적인 법안에 당 지도부의 의지가 확고하냐고요. 니들이 대기업에 세제 혜택을 주고 싶어서 이걸 확고하게 추진하는 게 아니라는 건 국회에 사는 바퀴벌레도 알아요. 대체 어디까지 까불까요, 얘네들은. 기업들이 더는 못 견디겠다, 참을 만큼 참았다 하고 자리에서 일어날 때 얼마나 무서운 일이 벌어질지 언제쯤 깨달을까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